나만 알고 싶은 삭제 복구 꿀팁. 휴지통에서도 삭제된 파일 복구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 노트북에 있는 파일을 지금 삭제한 거를 휴지통에서 완전히 비우기를 한 상태인데요. 휴지통이 좀 비어있는 상태에서 휴지통에 삭제된 파일을 한번 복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테너쉐어 포디딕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주시면 어, 저는 휴지통에 있는 걸 복구하기 위해서 휴지통 스캔을 클릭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스캔, 그리고 이미지, 동영상, 문서, 오디오, 기타 모든 파일 유형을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삭제했던 파일들이 지금 복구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스캔이 완료되었습니다. 휴지통에 십일만 이천구십육 개 파일을 삭제를 했었나봐요. 이 파일을 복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휴지통을 스캔해서 검색한 파일 중에 저는 파워포인트 문제를 한번 보고, 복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워포인트를 클릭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문제 폴더로 들어가서 한번 첫 번째 있는 에이형을 미리 보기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시험지를 한번 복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구. 어, 테스트라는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선택해 주시고 새 폴더 선택, 파워포인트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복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구된 파일을 확인. 지금 테스트 이라는 유에스비 드라이브 안에 파워포인트라는 폴더가 만들어졌고 그 안에 이 포디딕이라는 폴더 안에 D 드라이브를 더블클릭, 백삼 파워포인트가 제가 스캔했던 파일이죠. 이 파일 안에 문제 에이형 한번 복구한 파일을 더블클릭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지통에서 삭제된 파일이 보면은 일 번 유형, 이 번, 삼 번 페이지까지 복구가 완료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너쉐어 포디딕 사이트 이동은 틱톡 프로필 아래 링크를 참고하세요.